정면 뛰는 것도 괜찮음.
자기도 어차피 오른쪽 얘네 우리 쏘던 애 4번 애들 뛰어야 되거든 자기.
걔네는 일로 들어갈 거야. 1번 핑으로. 우린 지금 1번 핑 목표로. 1번 핑에 근데 두 팀 있는 것 같아. 1번 핑 근처에.
아까 전에 그 왼쪽에서 싸웠음.
나 그냥 뛴다 자기.
두 대.
걔 기절.
어, 씨발.
나이스, 나이스. 그 뒤에 또 있다. 밀밭.
어, 알았어 자기. 나 집 진짜 성공.
두 마리 이상 본 거.
어, 자기. 어.
어디서 자꾸 쏘는 거야? 아, 푸시님 거기다 구상 좀 떨궈주세요.
오케이.
아, 나 기절. 아, 스벌. 푸시님 저 바로.
여기까지 자기.
연막 깔고, 연막 깔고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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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빨빨빨. 나 맞아 연막.
바로. 이거 멀리서 맞은 거임.
예.